너 어디야? 야, 내 거요. 아, 진짜, 진짜, 이 사람. 됐다. 야, 나 갈 테니까 좀 그거 하지 마라. 오마이 깍이다. 우리 집에 누구 안 오는데? 아, 너네 집에? 안 오는데, 너네 집에? 알았어. 그런데 죽이지 마라. 아웃시키지 마라, 제발. 그럼 아웃시키지 마. 알았어. 알았어. 아니, 아직.
누가 데려왔는데? 야! 나한테 초대 좀 해달라니까? 야, 내 침대 부서졌어! 나 좀 살려줘! 살려주세요! 아! 아! 살려줘! 야! 야, 살려줘!
아이, 시끄러.
아. 아하. 너 에메랄드 있냐고, 근데 왜? 너무해. 야, 내려간다. 가미는 무슨 네가 지금 떼어먹고 있구만. 아니? 그거 동영상 얘기 아니야? 어디 보자. 핑크팀. 넌 핑크팀이지? 어, 레드팀? 이 맵은 이걸로 하는 수밖에. 그린팀이랑 옐로우팀이랑 싸우네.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야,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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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왜 내 공격해! 어! 진짜, 왜 공격해?
아이, 시끄러.
블루 나거든? 블루 나거든? 블루 나였거든? 잠복은 무슨. 뭔데? 티엔티 나 있어. 응. 잠깐만.
야, 야, 레드팀 오거든, 이놈아. 무슨 소리야? 나도 간다. 이리 와, 레드. 어디서 내 친구를 죽여? 이리 오세요, 레드. 이리 와. 어디 도망쳐? 이리 와. 야, 시작하지 마, 제발. 이리 와, 레드. 야, 시작하지 말라니까. 우리 집 흑요석이었는데, 까비. 야, 니가 먼저 덤버드였잖아.
아, 손이 나 수족냉증.
야, 너 어디야? 하늘 맺힌.
뭐지, 컨셉인가? 손 시려? 어, 엄청 시려. 장갑 끼고 나서.
수족냉증은 남자들은 별로 없는데.
네, 양해 좀 해줘.
너 누구야? 몸속 들어가기. 이.
오늘이라도 들어줄 수 있겠다. 그치? 모든 맛있는 아이스크림 다 먹어보고. 서른한 가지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일, 이, 삼.
좋아해.
자, 가자. 아이스크림 누구랑 먹고 싶은지. 자, 상대 타임! 자, 그 맛있는 아이스크림을 우리 강한나 씨는 여기 앞에 있는 남자들 중에서 누구랑 먹겠습니까? 여기 앞에 있는 남자들은 다 모든 조건이 똑같아요.
어?
얼굴만 다를 뿐이죠. 결혼도 하지 않았고 재산 형성도 똑같습니다. 재산 형성도 다르고 희성도 희성도 껴서 희성 포함 나도 껴서.
자, 붕, 붕타임. 자, 입술에 아이스크림 묻어서 한나가 입술을 딱 닦아주고 얼굴을 들었는데 그
야, 쿠아, 너네 집 깨부숴, 깨부숴. 아쿠아 깨부숴. 아쿠아가 깨부순다. 아쿠아가 깨부순다. 아쿠아가 깨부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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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네 집은 흑요석인 거 알아서 곡- 다이아 곡괭이 캐는 중. 다이아 곡괭이 캐는 중. 다이아 곡괭이 캐는 중. 다이아 곡괭이 캐는 중. 캐는 중. 캐는 중. 사는 중. 캐는 중. 야, 캐는 중. 캐는 중. 다이아 곡괭이 캐는 중. 아래.
쌓는 중, 쌓는 중, 위로 위로 쌓는 중. 살려달라고 비는 사, 야, 티엔티로 또 터트린다. 이놈이 그거를 모르는구나. 이치를 모르고 이것도 모르고 저것도 모르고 위에 있다네. 야, 아래에 있다네.
나는 원래 어렸을 때 발레를
네? 음, 네.
집이 좀 살았네.
다섯 살 때부터 원래 열다섯 살 때까지 발레를 했다가 신체적인 한계를 느끼고 도중에 이제 그만뒀어.
오.
그래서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고 있다가 오히려 엄마가 추천을 해줘서 연기를 하게 됐거든.
아,
응, 맞아.
이유가 왜 모순한 게?
어?
신체적으로 왜?
일단 기본적으로 발레를 하려면
야, 블루왕 너밖에 안 남았어.
그 골반도 기본적으로 벌어져 있어야 돼.
아쿠아랑.
더 이상 더 못 자라겠는 거야. 아무리 연습을 많이 해도.
아니 근데 다섯 살 때부터
남보다 훨씬 더 하고 훨씬 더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되는 지점이 있었어.
야, 핑크랑 그렇게 있어.
발레를 그러니까 진로를 바꾸는 게 그게
핑크팀 탈락. 블루랑 너랑 아쿠아밖에 안 남았는디?
근데 안 하, 안 한 지가 사실 훨씬 더 넘었어. 안 한
가려 가려 가려. 뭔지인지 모르게. 노출하지 못하게.
안 들어가지.
블루팀은 저기 있네.
내가 크게 보여줄 게 없어.
설마 이 블루팀도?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까지 걸어가지고 목 뒤로 넘겨가지고
그게 예전엔 됐는데,
다리 어디까지 이렇게 제껴져?
어?
다리
다리, 아, 지금은 안 돼.
지금 일찌 아, 찢어지지 않아?
안 한 지가 안 될걸?
영철이 형 그냥 짝 찢어져 그냥. 영철이 형 봐봐.
우와. 그럼 앞뒤로 이렇게 하는 거네? 영철아, 영철이 앞뒤로 하는 거야.
앞뒤로는 안 돼.
그럼 내가 앞, 난 지금 양옆에 안 되니까 앞뒤로 한번
앞뒤 해봐.
그래, 앞뒤 해봐.
시도를 해볼까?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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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왔지.
그래도 하겠지. 맞지.
내가 안 유연해서 그만했거든?
딱 못 버티는 거에서 그만. 안 유연해지네, 진짜.
어.
하네.
아우, 이게, 아우, 되네.
어우, 되네.
여보세요? 블루팀 지금 철갑옷에다가 철검 들었고.
그럼 그걸 넌 이걸 턴을 한.
야, 잠만! 야, 아쿠아 지금 나갔고, 그리고 블루가 내, 나를 죽였어. 그러니까 블루 복수 좀 해줘. 아쿠아팀 탈락했고.
입지로
알았지?
기본이 딱 나오네.
어? 어, 이 사람 흑요석으로 바꾼다. 어, 흑요석으로 바꾸네. 바꿨어, 이미. 다이아 곡괭이 챙겨가 공격할 예정이라면. 그리고 지금 공격하는 게 좋을 거야. 이 사람이 지금 막 설치하고 있거든.
오.
헐. 야.
아직 안 끝났어.
야, 빨리! 오, 야, 야, 빨리! 야, 빨리! 빨리, 빨리! 어, 어 거기, 어디 땅 터쳐요! 어디 땅 터쳐요! 야, 너! 휘말리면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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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오, 오, 야, 얘, 얘, 얘 흑요석을 완전히 방어 안 했었어. 아래가 비어있어, 아래가. 아래가 비어있어.
맞아, 맞아.
하려고 했는데.
근데 원래
아래가 비어있어. 거기 캐면 돼.
초반에 힘을 너무 많이 들었어.
아, 확실히 보니까 오랜만에 해가지고.
숨이 너무
티엔티 또 사. 티엔티가 정답이야.
하신 분이 있지만 이렇게 돌다가 멈춰 이렇게 멈추는 거지.
여긴. 황금사과도 좀 챙겨. 철가. 야, 참고로 제 철가, 아, 아니네. 너 검도 좀, 좀 사고.
때부터 열다섯 살 때까지 했다는 거 아니야. 십삼 년을 했으면은 그만둘 때는 난리 날 어, 가족들이 큰 아쉬움이 없었겠어.
크크. 어, 투명한 보시. 음. 어, 저 사람 간다.
좋은 선택이었다.
쪽쪽 빨아. 뭐야, 어디 갔어? 야, 몸속으로 들어가기!
가운데 이거 도는 것만 하고 도전해볼게.
몸속으로 들어가.
있잖아. 애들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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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피해.
특별하게
바로 가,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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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야, 달려, 달려, 달려. 야, 달려, 야, 야, 달려, 보기 전에 빨리 달려. 빨리 달려, 빨리 달려, 달려, 달려. 야, 빨리 달려, 빨리 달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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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달려.
가운데만 땡글땡글 도는 거 한번 도전해볼게.
어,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달려, 달려. 티엔티 사, 티엔티 사, 터트려, 터트려, 터트려. 야, 보기 전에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뭔지 알아? 뭔지 알 것 같아.
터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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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트려. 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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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캐. 왔어, 왔어. 오케이. 도끼, 다이아 도끼. 와우.
경훈아, 아니 경훈이가 너 코끼리코 되게 잘 돌잖아.
어떻게 코끼리 코에
다이아 도끼의 힘.
그거는 어, 그건 아닌.
우리 저녁은 뭐야?
그 원래 뭐냐면 원래 댄서였었어.
먹었잖아.
음, 맞다.
응?
춤췄었어 원래.
아, 진짜로? 진짜?
응?
맞아, 희성이가 춤 엄청
춤 엄청 잘 춰. 아, 그럼 원래 꿈이 가수 아니었어?
원래 꿈은 가수야.
그럼 댄서?
원래 꿈은 탐정이었어.
탐정.
명탐정?
아니, 그래서 그런 에이치오티가 뭐야?
처음에 댄서 되기 전에 이걸로 오디션 봤었거든.
자,
갑시다. 왜냐면 동양은 어릴 때부터 노래보다 춤을 더 잘 춘다고 그랬지. 그리고 한나가 지켜보고 있는데. 그럼 역대급 퍼포먼스가 나오게 돼 있지.
가자.
이거는 역대급이야.
Let's go.
원래 나 이런 내, 내 이십 몇 년 전에 했었던 거라고. 기억이 오케이. 자, 음악
왜?
주세요. 아, 잘 쳐, 희성이. 역대급 나온다. 역대급.
그래, 너가 먼저 빨리 가 있어.
영!
전사야, 우리.
그래, 내가 기습을 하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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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피 블루 나한테 오는데? 응. 여보세요! 아니! 빡, 던더.